직장인 A씨는 회사 근처로 집을 알아봤어요. 마음에 드는 집을 찾았고 대출을 받기 위해 은행에 갔죠. 그런데 신용등급이 낮아서 대출을 받지 못했어요. 신용등급? 개인의 신용도를 구분하는 지표를 말해요. 신용평가 기관에서 신용거래의 정보를 수집해 등급을 나누죠. 그렇다면 신용등급은 어떻게 올릴 수 있죠? 첫째, 휴대폰 요금 및 공과금을 6개월 이상 납부하는 거예요. 납부한 실적을 신용조회 회사에 제출하면 점수가 올라가요. 둘째, 서민금융이나 학자금 대출 등을 성실히 상환하는 방법도 있죠. 성실히 상환하면 최대 서민금융은 13점, 학자금은 45점의 가점을 받을 수 있네요. 셋째, 카드를 연체 없이 사용하는 거예요. 체크카드는 월 30만 원 이상 6개월 동안 사용하고 신용카드는 적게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마지막으로 연체를 하고 있다면 금액이 큰 대출보다 기간이 오래된 대출을 먼저 상환하세요. 이렇게 네 가지를 실천하다 보면 직장인 A씨도 1등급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직장인 A씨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